아이유가 세 번째 리메이크 앨범 꽃갈피 셋으로 돌아온다. 15일 소속사 이담 EDAM 엔터테인먼트는 아이유가 오는 27일 오후 6시 세 번째 리메이크 앨범 꽃갈피 셋을 발매한다 라고 밝혔다. 꽃갈피 셋은 아이유만의 감성과 서정적인 목소리로 명곡들을 재해석하는 리메이크 프로젝트 꽃갈피 시리즈의 세 번째 앨범이다. 앞서 2014년 꽃갈피, 2017년 꽃갈피 2를 통해 큰 사랑을 받았으며 이번 앨범은 약 8년 만에 선보이는 시리즈의 귀환으로 더욱 뜻깊다. 또한 이번 음반은 지난해 2월 발표한 미니 6집 The Winning The Winning 이후 약 1년 3개월 만에 컴백이다. 공개된 음반 커버 이미지는 빛바랜 필름 사진을 연상하게 해 따뜻한 아날로그 감성을 자아낸다. 특히 이미지 속 아이유는 오래된 공중전화에 기대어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으며 빈티지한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레 그 시절의 향수를 불러일으킨다. 아이유는 그동안 꽃갈피 시리즈를 통해 가을 아침 너의 의미 잠 못 드는 밤 비는 내리고 등 다양한 리메이크곡을 선보이며 원곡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해 호평을 받아왔다. 이에 이번 꽃갈피 셋에서는 어떤 곡을 아이유만의 감성으로 풀어낼지 기대가 모인다. 아이유는 음악과 연기 모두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해에는 상암월드컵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였으며 미국 빌보드가 선정한 넘버원 한국 아티스트에 선정된 바 있다. 최근에는 넷플릭스의 글로벌 흥행작 폭싹 속았수다에서 1인 2역 열연을 펼치며 배우로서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